그 삼 번, 삼 번 누르고 뛰면은 더 빠르게 할 수 있다. 응.
어.
맨손이거든. 총 들어라, 총! 그, 오! 잘해! 잘한다!
에! <laughs> 저기 저기 있어요. 하나 갑박 깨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하나 다운.
총이 없어서 총을 구하고 진입해야 돼요, 저는.
하나 더 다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는 진짜 엄청 잘하신데요? 어, 이누치,
예. 컷.
이누치. 아까 못 하신다면서 그, 거짓말 하셨나요?
예? 개못하는데요?
여기, 여기 딱. 털렸네?
그렇네.
금고 안 열렸다.
금고 거는 못 끌어오나? 이걸로? 마켓으로?
어? 해봐.
에이, 설마, 씨. 개, 씨, 개반데.
안 될 것 같지 않나?
당연히 안 되지. 씨.
된다.
어?
아, 잠겨있다.
된다.
잠겨있다.
아,
어.
치시겠습니까? 뜨는데?
안 된다, 안 된다.
어? 어, 뭐야?
좀 놀랐다.
어, 뭐야? 야, 이거 보라색 먹으세요.
훔친 거임?
어.
오,
하나 딸피.
어, 능선, 능선, 능선. 이쪽 능선. 그 돌멩이, 반대, 맞은편 돌멩이 있잖아요.
예.
예, 그쪽에 한 명 있어요. 어, 야, 어이구야.
하나 컷!
Nice, nice, nice. 네, 그쪽. 바로 뒤쪽에 한 명.
어디 가시나? 다운! 나이스, 나이스.
뺏음, 뺏음, 해, 뺏음.
아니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.
아빠 깨네, 다운. 어, 두 명 누웠는데?
빨리 살려주세요. 아, 죽여라, 죽여라.
됐다, 됐다, 됐다. 클리어, 클리어.
아, 아니다, 아니다, 이거 아니다.
어, 발소리.
발소리.
롱보우.
개쨘다, 개쨘네. <laughs> 아까 걔네 같다.
왔다, 왔다, 왔다.
아, 저기 뒤에 더 있는 것 같다. 뒤에 더 있는 것 같다.
세 명, 세 명. 네 명, 네 명.
네 명.
밑에도 있디.
어어. 아이씨.
아, 씨. 둘이 같이 싸웠네.
저, 야, 이 총 뭔데 이래 안 죽는데?
여기 세 명. 아, 살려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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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! Reloading! 넌 죽인다!
한 놈 한 놈.
아!
내가 몸빵한. 뭐야, 니, 뭐지? 우리 둘 아까 오는데 왜?
자가회생!
흐!
내가 오래 끌었다.
죽는데.
<laughs> 아, 저게 좀 안 되겠다.
<laughs>
어떻게 탐?
그냥 가까이 가서 점프하면은 빨려 들어가, 니 혼자.
아, 이거 쉴드, 이거.
아, 맞네. 쉴드가 너무 쓰레기네.
간다! 음, 아직 흰색이. 와.
이게 근데 딱 나가고 총을 안, 비무장 상태거든.
어, 야, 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와, 씨, 뭔데? 아, 여기 싸우고 있었네? <laughs> 간다!
이걸 우려해서 비무장 상태라고 딱 얘기했는데 바로 사망해버렸는데. 그쪽 공격! 테르밋! K 다운! 하나 컷!
어딨어? 안에 있다, 둘 다.
어! 하나 쉴드 컷! 컷! <laughs> 그쪽 공격 미쳤는데?
아, 야, 저기, 건너편에, 건너편에. 넘어온다.
무빙, 무빙. 아!
다 잡았지?
쟤 죽었나?
어.
어, 그럼 끝.
챔피언 죽었나 보다.
여기 가방.
응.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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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 백, 백, 백.
하이도라.
저 싸워야겠는데?
우리 자리 안 좋음.
이거 어떡하냐?
그니까.
영어 떨어질 수 있는데, 이거?
저 왔다.
하나 쉴드 깼고.
근데 못 올라가는데?
근데 여기밖에 없잖아.
어허. 다리 망했노.
한 명 잡았다.
나이스.
아, 아, 안 되네.
오오.
어, 어떻게 하냐?
더 이상 안 된다.
점프, 그거, 패드.
아, 맞네. 점프 패드 깎아?
어, 깔아봐봐.
음파 탐지기 걸렸다.
야, 음파, 음파 탐지 이게 좀 써봐, 써봐봐.
썼다.
한 명인가? 한 명 남았는데, 쟤?
엥? 어, 그러네? 두 팀이네? 나 수류탄 있어. 빨간 쉴드.
아니, 그냥 달린다. 절로 달린다.
두 명이네.
아, 두 명이다, 두 명.
아우, 씨, 담배 안 피고 자야겠다.
나 키트 좀. 어, 승현이 형, 승현이 형.
잡았다, 한 명 잡았다.
응, 잡았어, 잡았어. 찾았어요?
음. 나이스.
잡았다.
오케이.
예. 오, 막타, 우기.
나 아닌데?
어?
나 키트 쓰고 있었어.
나가, 그거.
어, 해피다, 해피.
<laughs>
나 딴 데서 샀어, 모르고.
어, 그래? 왠지 확장.
와, 이거 뭔데?
어, 뭔데, 이거?
이게 그 보급 저격총이에요.
아, 데미지 사력 넘는 거.
저격, 저격 쓸 거면 이거 하셈. 이거 헤드 맞추면 사백오십 등.
내가 먹을게.
어.
어, 근데 볼트 액션이디?
와우.
위에 애들 개 존버 타고 있네. 우리끼리 싸우게 하고 있네.
시계. 왔다.
어. 아, 위에랑도 싸운다, 얘네. 보급 먹어야지.
야, 우기.
피스키퍼임, 피스키퍼임.
와우. 저기, 뭐가. 아니, 이거 자기장, 자기장 없는 거 아이가?
이거 흰 색깔, 요, 여기가 그거 아니? 그런가?
이게 마지막일걸? 마지막일 것 같은데?
야, 이거!
아! 좆됐다.
와,
이게 승리 키트인데.
망했다. 언제 쳐?
데미지 마지막 까셈.
쓰셈, 쓰셈, 그냥 쓰셈.
뭐 이리 아프노, 뭐 이리 아프노, 뭐 이리 아프노.
어, 예!
이겼다, 이겼다. 예! <laughs>
<laughs>
가오프. 자가희생? 자가희생은 살아나는 거 아이가, 내가.
맞아요.
그런 게 있네?
공격받고 있어.
아이씨. 어쩔 수 없다. 아, 문 좀 닫아주지. 와.
아, 씨발. 잘못 떨어졌어.
일 대일이다, 일 대일이다, 팀. 한, 막, 막팀, 막팀. 헤이, 뒤를 봐야지.
아, 나한테 오는데. 잠깐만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 라스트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끝, 끝, 끝!
오, 오.
와우.
와, 나 이거 드라이버 잘못 던져가지고, 씨발, 용암에 떨어지. <laughs>
사십 발 있음.
음, 나도 중량이 없다. 오, 공어 탔다. 균열 탔다. 균열 탔다.
누가?
저. 딸피. 둘 다 딸피.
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? 아닌가?
다 딸피, 다 딸피. 쫓아갈까?
쫓아가자, 쫓아가자.
이기, 이기, 이기.
아, 이거 균열 올 때 근처에 빨간색으로 빛나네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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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이거 무장 해제돼 있디?
얘네 두 팀이거든?
저기다, 저기다.
아, 이거 균열 탈 때 이렇게 되구나.
꼬라박음, 꼬라박음.
마지막 균열은 그거 타네.
이야.
뒤에, 뒤에 한 명 더.
자,
나 장전.
한 명 갑박 바뀌었어.
로프 타고 내려오네, 컷.
어딨어?
내려왔음?
피니셔.
다 죽었나?
아니, 얘 기절인데?
아닌데, 사, 사람 더 있다. 얘네 어디 갔지?
응, 얘 기절인데?
야야야, 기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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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쪽.
와.
Hi. <laughs> 한 명 더 있는데?
한 명 더 있다.
여기, 여기.
나이스.
자, 왔다.
나 기행이 때렸다.
올.
얼.
올. 샷건 각게.
아. 이제 쓰나 먹고.
기행 피 채우셈. 스킬 쓰셈, 스킬.
여기, 해확 삼 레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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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
뭐이.
올라왔다. 한 팀.
나 올라가는 중. 조졌다.
내려왔고.
탄약 없는데?
아크.
나 아크스타 바뀌었어.
여기 두 명.
와, 나 봤네?
우겐 붙는다. 우겐 붙는다, 위에.
호잉.
와잉.
이제 피니시한다. 안 돼! 아. <laughs>
Hi. Hi. 와, 이!
아!
이건 아니지! <laughs>
도망가.
와, 얘 쉴드 있다. 아, 다운!
우리 뭐.
피니셔!